최근 급격한 인플레이션 이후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미국을 필두로 급격한 금리 인상이 시작되었고 세계 금리 인상 상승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 여파로 많은 대한민국 역시도 금리가 크게 오르고 있으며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에 반해 은행은 최대의 호황을 맞고 있으며 작년 한 해만 은행들이 벌어들인 영업이익은 15조 원에 달한다고 합니다. 언론에도 다수 보도된 것처럼 어마어마한 인센티브를 뿌리는 등 은행은 이자 장사를 통해 돈잔치를 벌였습니다. 이에 윤석열 대통령은 은행은 공공재적 성격이 있다. 또한 고금리로 인한 국민들의 고통이 큰 상황인 만큼 국민들께서 위화감이 생기지 않도록 은행이 돈잔치를 한다는 비판이 나오지 않도록 대책을 마련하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금리가 올라가고 또 한국은행에서 지정한 기준금리 자체가 올라가는 상황에서 은행들이 예대 마진을 붙여 큰 수익을 올리는 것이 고통받는 분들도 계시지만 불법적인 일은 아니긴 합니다. 게다가 이런 상황은 대규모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곳에선 또 다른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금리가 상승하는 만큼 이자 수익을 올릴 수 있으니까요. 거기에 영천시청은 시금고에 그 어떤 고객보다 대규모의 자금을 안정적으로 맡기는 우수 고객일 것입니다. 그렇게 서로들 시금고를 하려고 경쟁을 하는 것이고 시의 협력사업비도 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또한 영천시청이 더 높은 이자를 받는 것은 영천시민의 이익에도 직결됩니다. 영천시가 받는 금리가 높아질수록 시민들이 내시는 세금으로 만들어진 예산을 더욱 효율적으로 운용할 수 있게 된다는 의미고, 이를 통해 얻어진 세외 수입은 시민들의 복지와 영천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영천시는 세금으로 운영되는 지방단체로서 영천시가 보유한 자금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운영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저는 영천시청이 대규모 예금자로서 은행의 안정성과 성장에 큰 기여를 하고 있기에 이에 상응하는 적절한 금리를 받을 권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장님께서는 이에 동의하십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대개 시군구로 선정된 은행의 경우 지자체에 협력사업비를 제공하고 그 금액을 장학금으로 전출합니다. 그런데 영천시의 경우 1금고와 2금고를 다 해도 그 총액이 1억 6,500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우리와 비슷한 예산 규모를 가진 시군과 비교했을 때 적다고 판단됩니다. 이에 대한 시장님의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영천시가 대규모 예금자로서 시군구의 최대 고객으로서 그에 합당한 우대금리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오늘의 시정질문을 계기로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들께서는 은행과의 금리 협상에서 적극적으로 나서 제대로 된 금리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적어도 영천시청이 지금까지 은행에 맡겨왔던 예금들이 만약 그게 공무원 여러분들의 돈이라면 이렇게 운용하시겠습니까? 이상 질문을 마치고 시장님의 진정성 있는 답변을 듣고 추가 질문을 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인 대규모 예금자로서 영천시는 그에 상응하는 적절한 금리를 받을 권리가 있다는 것에 대한 동의 여부, 세 번째 질문인 그에 합당한 우대금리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는지에 대한 질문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주학 의원님의 첫 번째 질문과 같이 일반적인 예금의 경우 대규모 금액을 예치하면 보다 높은 금리를 받는 것은 당연합니다.
답변을 위해 먼저 금고 관련 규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방회계법 제38조에는 지방자치단체의 재정관리를 위해서 금고를 설치하도록 규정하고 있으며, 자금 운용에 대해서도 금융기관의 대내외적인 신용도, 재무구조 안정성이 검증된 금고에 자금 유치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 영천시에서는 매 3년마다 금고 지정 심의위원회를 통해서 시금고를 지정하고 있으며, 2020년 6월에 금고 지정 심의위원회 결정에 따라서 일반 회계를 담당하는 농협은행을 제1금고로, 특별회계와 각종 기금을 담당하는 대구은행을 제2금고로 계약을 체결해서 현재까지 금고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2019년 5월 9일에 시달된 행정안전부 예규 제71호 지방자치단체 금고 지정 기준 지침을 보면 지방자치단체 금고 지정 평가 항목 및 배점 기준을 6가지로 제시하고 있는데, 100점 만점에 자치단체에 대한 대출 및 예금 금리가 17점, 금융기관의 대내외적 신용도 및 재무구조의 안전성 25점, 지역 주민 이용 편의성 18점, 금고 업무 관리 능력 22점 등으로 있어서 금고 지정에 있어서 예금 금리를 최우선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지방자치단체의 자금운용에 있어서 예산 집행에 필요한 일정 기금은 정기예금이 아닌 공공예금으로 입금을 하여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보통예금은 정기예금보다 아주 낮은 금리를 적용을 하고 있지만, 우리 영천시는 금고 계약을 하면서 보통 공공예금도 일반 기준금리에다가 우대금리를 더해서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기관인 나라살림연구소에서 한국은행 통화금융통계 자료를 인용해서 금년 2월 8일 발표한 전국 지방자치단체 금고 공공예금 이자 수입 현황을 보면 2021년도 세입계산에 따른 평균 잔액 대비 공공예금 이자 수입 평균은 0.73%였습니다. 1% 이상 2% 미만인 지방자치단체는 37개소로 영천시가 1.25%로 대구 경북 지자체 가운데 유일하게 1% 이상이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이는 전국 243개 지방자치단체 중에 16위에 해당하는 높은 공공예금, 공공예금 이자 수입을 거둔 사례입니다. 금고계약과 관련한 금리 및 평가 자료 등은 시중은행의 영업정보 보호 등으로 영천시 금고지정위원회에서 비공개하기로 결정이 되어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를 부탁을 드립니다. 결론적으로 공공적인 성격을 띠고 있는 지방자치단체의 금고 지정과 이에 따른 예치금에 대한 금리는 단순히 일반적인 대규모 예금금리와 비교하는 것은 다소 무리가 있고요. 나라살림연구소 발표와 같이 우리 시 금고 공공예금 이자 수입은 전국 지방자치단체와 비교했을 때 매우 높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이자 수입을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다음 시금고 협력사업비는 다른 시군에 비해 적다고 판단된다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시의 협력사업비는 제1금고인 농협은행이 1년에 1억 2천만 원씩 3년간 해서 3억 6천만 원, 제2금고인 대구은행이 매년 4,500만 원 해서 3년간 1억 3,500만 원 해서 3년간 총 4억 9,500만 원의 협력사업비를 영천시 자학회로 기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와 비슷한 재정 규모를 가진 시군은 상주시와 김천시, 경산시 등이 있습니다. 이들 시의 협력사업비는 12억에서 13억 정도인 반면에 우리 시는 5억 원 정도로 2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것은 맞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금고 계약 시에 보다 면밀하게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협력사업비가 적다고 해서 금고 수입이 적다고는 일률적으로 이야기는 할 수 없습니다. 금고 수입은 협력사업비하고 그다음 예금금리에 따른 이자 수입을 함께 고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자 수입과 함께 비교했을 때는 우리 영천시가 다른 시군보다도 금고 수입이 훨씬 많습니다. 우리 시 금고자금 평균 잔액은 농업은행이 2,500, 대구은행이 1,500억 원으로 총 4천억 정도입니다. 이 4천억에 다른 지방자치단체보다 높은 예금금리를 보수적으로 0.25%로 계산하더라도 매년 10억 원의 이자 수입이 더 많습니다. 이는 다른 지방자치단체의 협력사업비를 고려하더라도 우리 시가 3년간 22억에서 23억가량 수입이 더 많은 셈입니다. 또 협력사업비와 별도로 대구은행에서 2018년 12월 대구 경산 영천 대구 대중교통 광역 무료환승 구축사업비 9억 7천만 원을 기탁해 주셨습니다. 금고 계약에 여러 항목이 고려돼야 하지만 우리 시 입장에서는 협력사업비와 공공예금 이자 수입을 최대한 많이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원래 6월경에 그 금고 계약 체결 시에 박주학 의원님께서 짚어주신 대로 또 지난해 하반기부터 높아진 예금금리를 적극 반영을 하고 또 더 많은 협력사업비를 받을 수 있도록 한 번 더 점검해서 자금의 효율적 운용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박주학 의회 운영위원장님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마치겠습니다.
명쾌한 답변을 본의원이 잘 들었습니다. 실제 제가 추가 질문을 할까 말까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바로 말씀드린 이번 그 시정 질문 답변서를 그 어느 분이 작성했는지 제가 조금 의심스럽고요. 지금 이 중대한 사항을 이때까지 시중에서 실제 시장님 이렇게 몇 개 답변하시면 시중에서 의혹이 해소됩니다. 지금 이 나가는 순간부터 밖에서는 그 상당한 의미의 은행은 저 로비리스트다. 막 여기 농협이고 그래. 행사장에 가면 그 사람을 상정같이 떠받든다. 이런 의혹을 해요. 이건 여담입니다. 시장님하고. 그러고 저도 평소에 다니면 전번 시장님은 소나무 시장이다. 이번 주차장 시장입니다. 그게 다 시민 복지를 하는 거다. 저는 그래서 적극적으로 저도 한시적 정무직 공무원입니다. 심지어 뭐 하나 보내달라 하면 전부 개인정보 뭐 하고 다 잘라버리고 이러는데 왜 이런 말씀을 드려놓고 하면은 훌륭하신 시장님 놔놓고 옆에 보좌하시는 분들이 정말 우리 시장님한테 이렇게 눈을 가리지 말고 모든 좀 잘 이렇게 길을 좀 밝혀주고 해야 되는데 이게 왜 이런 말씀드리면 이걸 제가 조사하면서 저도 초선이기 때문에 저 아무것도 모르게 막 대충 해줘도 된다 이렇게 누가 말했어요. 그 말 이야기해 주더라고요. 제가 현장에 답이 있다고 실제 저는 뭐 하면 현장 갑니다. 왜 이렇게 모르니까. 또 그래서 세무, 회계, 법무, 지침을 다 어느 집에 가는 게 됩니다. 해서 그거라고 금융기관도 여기에 대운행이 아니고 다른 곳에서 농협도 마찬가지 다 현지 확인을 다 했는데 영천시청에서 혹 뭐 솔직히 탁 터놓고 나도 영천시 한번 알아보자. 여기 해본 거 없어. 이게 뭐라고 본의원이 모르기는 몰라도 이게 인터넷 보고 하는 것밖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나머지는 시장님이 그냥 제가 이렇게 질의하니까 하는 거고 이 질의가 사실은 여러분 소통 창구가 전혀 막혔기 때문에 저는 시장님하고 이렇게 대하는 게 이게 외에는 나는 없다고 생각해요. 다른 방에는 매 휴일도 다른 방에 갑니다. 하지만 제 방에는 아무도 안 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시정장치를 해서 장갑을 내가 원래 들어와서 내가 모르기 때문에 공부만 하겠다고 마음먹고 왔습니다. 앞으로 시정 질의도 다음에 시장이 시민이 왜 이래 불행한가라도 내 다음 일탄을 던질 것이고 계속 그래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하고 약간 비뚤어진 사항 같습니다만은 이게 우리 현실입니다. 그걸 여러분들 가슴 속에, 손에 가슴을 놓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초선이라도 모르는 게 아닙니다.
저도 원래 4대부터 두루두루 돼 있었어요. 그러나 내가 모든 지역의 혈연 학연 때문에 양보하고 이때까지 안 왔어요. 가로르기 항원에 여기에 들어왔을 때는 나름대로 내가 여기에 이 지역에 와서 뭔가 하나의 봉사를 한번 해보겠다고 왔습니다. 그랬으면은 이 관계 공무원 여러분들이 그래도 이런 걸 한번 할 때 되면 우리 그래도 여러분들이 시장은 여러분의 최고 어른 아닙니까? 할 때는 한 번쯤 이 질의를 위한 내가 어느 과에서 이걸 답변서 했는지 저는 모릅니다. 저는 그냥 현장에 그냥 끌고 왔습니다. 이게 우리 시장님을 모시는 예의라 생각하면은 저는 청청시하의 할아버지부터 자라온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그런 걸 보고 여는 나이도 필요 없습니다. 힘세면 대장하는 이게 이 지역, 이건 충격의 고장이 아닙니다. 호국의 고장에 맞아. 총칼로 막 하니까 호국의 고장 돼요. 저는 다른 겁니다. 전부 거짓말로 시장님한테 허위보고 해가지고 애만 사람 잡고 저는 할 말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러나 이것은 모든 건 접고 제가 추가 질문을 이거 가왔다 이거 뭐 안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시장님하고 저하고 이래서 한번 이래라도 한번 내 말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소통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그게 절대 시장님 제가 합니다. 너 누구보다도 제일 가깝고 제일 존경합니다. 실질적으로. 예. 추가 질문 첫 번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예금에서 타시금보다 더 높은 금리를 받고 있다고 일단이 얼마나 다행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보통 예금에서 높은 금리를 받는다고 해서 정기예금에 대해 낮은 금리를 받겠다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일이겠죠라고 한번 던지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전에 의회에 제출한 자료를 살펴보게 되면 영천시의 기금과 특별회계를 담당하고 있는 영천시의 제2금고 대구은행은 22년 11월 기준으로 경북자동차 임베디드 연구원에는 5.1%, 23년 2월을 기준으로 영천시 장학회는 4%, 최고 4.7%까지도 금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일 시기에 우리 영천시청은 대구은행부터 3% 이하 혹은 최고 3.1%의 금리를 제공받고 있습니다. 우리 영천시청이 장학회나 임보디드 연구원보다 못한 대우를 받는 이유는 무엇인지요? 이에 대한 시장님 그냥 여담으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네. 우리도 장학회 같은 건 장기적으로 하게 되면 적금을 하고, 그죠?
예.
일반 그거는 한데, 또 그걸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예.
예.
두 번째 질문 2입니다. 우리 영천시가 농협은행과 대구은행과 맺었던 시금고 약정서를 살펴보게 되면 보안사항이기 때문에 정확한 수치는 제가 알 수 없습니다만은 정기예금에 대한 금리에 대한 약정이 있습니다. 그 금리는 기준금리에 가산금리를 더한 제한금리를 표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기준금리는 변동금리며 가산금리는 고정금리라는 부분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준금리는 한국은행에서 수시로 발표를 하니 변동금리가 되는 것이고, 여기에 우수고객인 영천시청에 고정적인 가산금리를 주겠다고 하는 것이겠지요. 제가 파악하고 있는 것이 맞는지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 조금 전에 말씀하신 거 맞잖아요. 예, 예, 말씀하신 부분.
맞아요? 맞습니다.
예.
예. 시장님이 맞다는 답변을 하셨습니다. 질문을 이어가겠습니다. 대한민국 중앙은행에서 발표하는 기준금리는 22년도 11월 3.25%, 23년도 1월 3.5%까지 올랐습니다. 그런데 자료를 살펴보면 어느 시점부터 영천시청은 앞서 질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기관들은 4%씩 5%씩 받아가는 금리를 애초에 은행이 제시했던 기존금리에 가산금리를 더한 제한금리를 고사하고 시장금리의 최하단에도 못 미치는 기존금리조차도 못 받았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많은 분들께서 은행이 이자 장사를 하면서 돈잔치를 한다며 공분에 휩싸여 있던 시기입니다. 그런데 우리 영천시청은 돈잔치를 더 풍성하게 하라고 은행에 협조를 했다고 보여집니다. 이에 대해 시장님 그냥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구체적으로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뭐 공무원들이 알면서 뭐 은행 돈잔치하라고 그 판을 벌리준 건 아니고요.
예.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제가 이래 부탁하시는 건, 말씀드리는 거는 공무원들 조금 우리 시장님 눈높이가 너무 높아 그런지 몰라도 그러고 정무 감각하고 소통 관련은 조금 실질적으로 바꿔야 됩니다. 이거 진짜 전체적으로 이게 정무적으로 뭐 하는 게 이게 원래 고무줄이 돼 뭐 살아가는 게 다 그렇죠. 시장도 책대로 다 해버리면 다 불편해 못 산다. 그래서 내가 불행한 것 하는 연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한번 시장님 오셨는 김에 예, 추가 질문 3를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시장님께서는 어느 누구보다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아시리라 예상됩니다. 다른 곳들은 정상적인 제대로 된 금리를 받는 시기에 우리 영천시는 받아야 할 이익을 포기하면서 은행에 이익을 주는 행위를 했습니다. 제가 사건 생각하기에는 이것이 실정법에 성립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우리 시장님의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실정법이 어떻게 어긋난다고요?
이게 왜 그러면은 많은 금리를 다 받는데도 저리로 받았다고 본의원이 생각하는데요.
네.
이게 보면 우리 실정법상의 배임에 해당되잖아요. 보통 주식회사 영천시라 보면은 그리고 이런 부분을 한번 좀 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냥 시장 의견 한번 들어보는 거죠.
네. 그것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예,
이 자리에서 바로 뭐 위법이 된다, 안 위법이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곤란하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왜냐 하면 저도 현장에 나가 보니까 그게 많이 회자가 되고 옆에서 다 좋은 이야기도 해주지만은 나쁘지 하기 때문에 우리 훌륭하신 시장님이 이런 오점을 남기면 안 된다 싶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예. 우리 영천시 금고 관리에 대해서 어떤 의혹이 없도록 이번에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시장님.
예.
감사합니다.
예.
이상입니다.